이천이십육 년 소띠 운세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 운세입니다. 크게 무리하게 추진하지 않는다면 실속이 따르는 운입니다. 물질적인 이익을 우선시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심적인 부담감을 줄이도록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이로울 수 있습니다. 여름운이 산란할 수 있는 해이니 금전운이 좋으면 몸으로 신고를 겪을 수 있는 해입니다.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행운의 달은 삼월, 오월, 구월 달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계축생 운세입니다. 적은 것을 쌓아 큰 것을 이루는 운이니 과거에 부진했던 일이나 미뤄졌던 일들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상반기는 조금 정체되는 듯 하지만 가을운에 큰 이익을 얻게 되겠으니 상반기에는 크게 일을 벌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용과 지위가 높아지고 재물이 불어나는 좋은 해라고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운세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할 일이 많아지는 해입니다. 자신의 주위로 사람들이 불어나는 운이며 공정과 의리에 충실한다면 함께 발전해 나아가겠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게 되는 해이니 중요한 임무를 맡거나 실적이 높아지는 운입니다. 시험과 직장운이 좋으며 미혼자는 인연운이 열리고 인덕운이 좋은 해이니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행운의 달은 이월, 오월, 구월, 십일월 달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정축생 운세입니다. 하늘 위에 우레가 치니 강하게 움직여 맞서야 하는 형국과 같습니다. 시끄러운 마찰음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 너무 앞서 나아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세가 너무 과강하여 외압이나 실수가 우려되는 운이니 더 나아가면 막다른 결단이 따르고 한 걸음 물러나면 태평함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직, 이사, 개업, 전업 등 장소의 변동에는 신중하시기 바라며 이천이십육 년의 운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영향을 끼치겠으니 이천이십육 년은 살얼음을 밟듯이 매사 주의하는 것이 이롭겠습니다.